여보, 당신은 대체 언제 진급해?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회사가 올해 어려워서 못할 것 같다고 했잖아.
아니, 나보고 그 말을 믿으라고? 당신 회사가 동네 구멍가게 코딱지만한 회사도 아닌데 대체 왜 몇 년 동안 과장 진급을 안 시켜주는데?
나도 열심히 하고 있어. 너무 그렇게 서로 스트레스 주지 좀 말자.
내 친구들 만나면 다들 과장 와이프고 빠르면 부장 와이프 됐더라. 내가 당신한테 사장 해달라고 안 하잖아. 남들 진급할 때 같이 진급 좀 하라는 게 그게 그렇게 어려운 얘기야?
오늘은 또 무슨 소리를 하나 했는데. 당신 어제 친구들 만나고 온 것 때문에 그러는구나? 알겠어, 알겠으니까 제발 오전부터 바가지 긁는 소리 좀 하지 마. 방금 출근해서 이제 일 시작하려고 하는데 하루 종일 기분 안 좋으니까.
이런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안 좋긴 해? 나 같으면 잔소리 듣기 싫어서라도 악착같이 진급하고야 말겠다. 당신 과장 다는 것보다 우리 서준이가 초등학교 들어가는 게 더 빠르겠네?
진짜 진급만 하면 되는 거지? 나중에 딴소리 하는 거 없기야. 누구는 진급 안 하고 싶어서 가만히 있었는 줄 알아?
어이구, 그래. 어떻게 해서든지 제발 진급 좀 해보세요. 나랑 우리 서준이는 당신만 바라보고 있는데 가장이 기본적인 돈 벌어오는 능력은 있어야지.
알겠어, 알겠다고 제발 좀 그만 보채. 나 지금 회의 들어가야 하니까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회의 들어가서 진급 시켜달라고 이야기 좀 해봐.
어휴, 진짜 내가 지긋지긋하다. 저는 아내와 결혼 7년차 3살 아들을 키우면서 살고 있습니다. 아내는 결혼과 동시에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주부로 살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작년부터 부쩍 제 진급 타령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솔직히 제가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은 어디라고 콕 찍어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공기업이고 연봉도 우리 세 식구 먹고 살 만큼은 받고 있어요. 사실 몇 년 전부터 빠르게 진급을 하려면 할 수 있었지만 그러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불이익을 감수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저를 포함한 많은 직원들이 진급을 미루고 서로 눈치만 보고 있던 건데 아내가 그런 제 속도 모르고 저런 소리를 해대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여보, 나 이번에 진급하게 됐어. 당신이 그렇게도 원하는 과장 타이틀 달게 됐네?
뭐? 진짜? 올해 진급 못할 것 같다고 하더니 어떻게 했대? 시험이라도 본 거야?
아니, 시험은 아니고 본사에서 근무할 사람을 뽑고 있어서 거기 지원했어. 거기 지원하면 진급시켜준다고 했거든.
당신 내 회사 본사가 어딘데? 본사에서 일하면 더 좋은 거 아닌가? 겨우 그런 일로 진급을 시켜준다는 말이야?
응, 서울에서 내려간다고 하는 지원자가 얼마 없었거든. 우리 회사 본사는 세종시에 있잖아.
세종시? 그럼 당신이 세종시까지 출퇴근해야 된다고?
나만 출퇴근하는 게 아니라 우리 식구 다 같이 이사 가야지.
당신만 가는 것도 아니고 나랑 우리 서준이까지. 아니, 나는 서울 떠난다고 한 적도 없는데 그걸 왜 당신이 맘대로 정해?
여보가 나보고 진급하라면서? 당장 진급하려면 이 방법밖에 없는데 어쩌라고. 맨날 진급도 못한 무능한 사람 취급하더니 이제 와서 왜 딴소리야?
다른 곳으로 정근을 가더라도 정도가 있지. 나랑 우리 애까지 전부 지방으로 끌고 내려가서 살 생각이야.
영원히 내려가는 것도 아니고 최소 근무기간 채우면 다시 서울로 지원할 수 있어. 물론 자리가 있어야 옮겨주겠지.
그게 얼마나 걸리는데?
10년? 좀 더 걸릴 수도 있고.
뭐? 10년 넘도록 지방에서 살라고? 나는 못 가. 당신 혼자 내려가. 회사에서 사택 나올 거 아니야?
사택이 있긴 있는데 혼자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어차피 우리 식구들 따로 찢어져서 살 것도 아니고 다 같이 내려가야지. 서울이랑 세종시 양쪽에 집을 얻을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
아니, 당신 그냥 원룸에서 혼자 살면 안 돼. 회사 근처에 혼자 살 만한 원룸도 많을 거 아니야? 평일에는 거기서 살다가 주말에만 올라오던지.
뭐? 지금 기러기 부부하자고? 나 혼자 원룸에서 살면서? 입장 바꿔놓고 당신이라면 그렇게 살 수 있겠어?
그럼 어떡해. 당신 혼자서 아파트 얻어서 살 만한 여유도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 집 처분하고 다 같이 내려가야지. 거기도 좋은 동네고 사람 사는 곳이야. 오히려 여기보다 나은 점도 많을걸?
나는 이제 와서 지방에 살기 싫어. 결혼하고 지금까지 서울에서 살다가 갑자기 지방으로 내려간다고 하면 내 친구들이 얼마나 나를 무시하겠어?
여보, 당신 대학 졸업하기 전까지는 지방에서 살았던 거 기억 안 나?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뒤에서 그렇게 헛소리하는 친구들이라면 이참에 연락 끊어.
장난해? 나보고 친구들을 버리라고? 차라리 당신을 버리고 말지. 나랑 우리 서준이를 위해 혼자 내려가서 살아.
여보, 정신 차려. 내가 이 나이 먹고 혼자서 어떻게 원룸에서 사니? 나도 서준이 크는 거 옆에서 보고 싶은데. 멀쩡한 가정 놔두고 혼자 고생하며 살고 싶진 않아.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지방 체질이 아니란 말이야. 괜히 사람들도 좀 이상할 것 같고.
당신도 서울에서 태어난 사람이 아닌데 그런 소리를 뭐하러 해. 20년 넘게 지방에서 잘만 살았었잖아. 오히려 당신 고향보다 세종시가 훨씬 더 큰 곳이야.
서준이 교육 문제도 걱정이고.
어차피 아직 어린이집 다니고 있는데 교육은 무슨 놈의 교육이야? 거기도 있을 건 다 있어. 오히려 학원은 여기보다 거기가 더 잘 되어 있을걸? 괜히 이상한 핑계 댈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할 건지 선택해.
나는 진짜 지방 못 내려가. 아무리 당신이 설득해도 소용없어.
그럼 내가 서준이랑 같이 내려갈게. 집도 부동산에 내놓을 거니까 당신이 서울에서 원룸을 구하던지 말던지 혼자 알아서 해.
뭐야? 나보고 원룸에서 혼자 살라고?
그럼 어쩌라고? 회사 생활하면서 힘들게 돈 버는 내가 아파트에서 살아야 하는 건 당연한 일 아니야? 당신이 안 따라 내려오면 혼자 계시는 우리 엄마 불러서 애 봐달라고 하면 돼. 걱정하지 마.
당신은 다 계획이 있구나. 어쩜 사람이 그렇게 냉정해? 이기적이네, 진짜. 그럼 나는?
여보는 서울 살고 싶다고 했으니까 혼자 알아서 하라니까? 원룸을 얻어서 혼자 살던지 친구 집에 얹혀 살던지 맘대로 해.
그럼 생활비라도 매달 보내줄 거지?
생활비? 무슨 생활비? 너가 애를 키우는 것도 아니고 생활비를 왜 줘?
나 먹고 살고 쓸 돈은 줘야 할 거 아니야.
당신 혼자 사는데 당신이 알아서 벌어. 왜 나보고 그것까지 책임져 달래?
진짜 애도 너무하네. 당신, 나랑 살기 싫어서 그래.
당신이야말로 나랑 살기 싫어? 나랑 우리 서준이보다 당신 친구들이 더 중요한 거야?
내가 나 혼자 좋자고 이래? 애들 조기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데. 똑같이 유치원을 보내고 학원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서울에 있는 학원을 다녀야 한다니까?
누가 그러는데? 나도 지방에서 태어나서 공부했는데 서울에 있는 대학 잘만 나왔거든?
요즘 트렌드는 개천에서 용나는 시대가 아니야. 당신 시대랑 완전 다르다니까. 내 친구들도 다들 그 소리야.
당신 친구들 중에 나보다 좋은 대학 나온 사람 있어?
없지?
거봐, 자기들도 멀쩡한 대학 못 갔으면서 무슨 교육이 어쩌고 저쩌고. 그런 소리 귀담아 들을 필요도 없어. 우리 서준이 공부는 내가 알아서 잘 시킬 테니까 당신은 내 말만 들으면 돼. 진짜 마지막으로 물을게. 우리 가족 다 같이 내려가서 살 거야? 아니면 혼자 서울에 남을 거야?
진짜 안 내려간다고 하면 나랑 이혼할 생각인가 보네.
장난 아니니까 빨리 선택해.
알았어, 내려갈게. 이미 발령까지 다 났다는데 어쩔 수 없지.
그래, 잘 생각했어. 지금 집 팔고 내려가면 거기에서는 더 큰 평수 살 수 있어.
알겠어. 갈게. 간다고.
그렇게 저희는 살던 집을 부동산에 내놓고 다 같이 본사 근처로 내려왔어요. 처음에 싫다고 난리를 치던 아내도 막상 내려와 보니 생각보다 쾌적한 환경에 만족하는 것 같더라고요. 집도 40평대 넓은 준신축으로 구했고 오히려 삶의 질이 더 올라간 것 같은 느낌입니다. 아이도 집 근처 공원에서 얼마든지 뛰어놀 수 있고 지금 같아서는 내려오길 잘한 것 같아요. 나중에 고등학교 갈 때가 되면 서울에서 학교 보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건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해보면 될 문제인 것 같아요. 제 아내도 자기 생각보다 살기 좋으니까 며칠 전에는 함께 외식하고 공원에 산책하면서 들어가다가 진작 내려올 걸 그랬다며 머쓱하게 웃더라고요. 서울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하나도 부럽지 않다는데 지금의 그 마음이 부디 오래오래 가길 바랍니다. 어느 정도는 홧김에 지방으로 내려온 것도 맞지만 막상 내려와 보니 저도 너무 좋네요. 진급도 하고 연봉도 오르고 앞으로 우리 세 식구 행복하게 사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